지금 우리 뭐 만들 거야?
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저거 하, 이거 하고 만들래.
월남쌈 만들 거예요.
네.
뭐라고요?
어렵다.
월남쌈. 재료를 소개시켜 주세요. 뭐뭐 있어요?
음, 이거.
그거 이름 뭐예요?
당근.
그 옆에 있는 건?
이건 오이.
또
이거는, 음, 파.
파, 프리카, 파프리카.
풀카.
파프리카 노란색하고 빨간색 있지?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 뭐야?
음, 아프카.
음, 아보카도. 그리고 불고기 먹다 남은 거하고 상추 좀 썰어놨어요.
음, 산,
자,
음, 음, 음.
엄마가 월남쌈을 적셔가지고 예은이 접시에 올려줄게요.
알겠어요.
자, 여기 월남쌈 라이스 페이퍼를 물에 적셔서 올려놨습니다.
알겠다.
자, 예은이 먹고 싶은 만큼 야채 넣어봐.
하나, 둘, 셋, 넷.
해봐.
하나,
응, 이제 올려봐. 많이 넣지 말고 조금씩 넣어. 당근,
오이,
오이, 또 이거 뭐지?
이거, 뭘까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파프리카 노란색하고,
걸고, 어.
음, 빨간색하고, 아보카도는 손에 묻으니까 엄마가 줄게요.
<laughs>
아보카도가 다 뭉쳐있어, 자기들끼리. 안 갈 테야! 이러면서. 그리고 상추도 엄마가 줄게.
아, 내 거도, 내가 그, 이렇게, 이렇게, 따다.
자, 음, 불고기는 양념이 묻어있으니까 이렇게 얹어줄게. 자, 이제 싸봐.
알겠어요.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이거,
음,
자, 이거 이 트림에 이런 거 타는, 맞지?
음, 음.
어, <laughs>
쪼물락쪼물락.
진짜, 진짜.
음. 어우, 자꾸 아보카도가 탈출하고 싶은가 봐. 그래도 잘하는데?
음. 잘했어요. 자, 한 입 쏙 먹어볼까요?
다 만지었다.
잘했어요.
타다.
근데 맛을 봐야지. 요리는 만들었어. 맛을 봐야지.
따다.
음, 예은이가 만든 거 먹어봐.
이, 지, 엉.
우와. 맛있어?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응, 응.
얼만큼 맛있어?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파크파.
파, 파프리카? <laughs> 파프리카 맛나?
응, 응,
파프리카만 먹었나 보다.
응.